저희 화담숲 가요. 근데 오늘도 다섯 시에 일어나더니 차 타자마자 자네요. 저희는 또글라를 먹습니다. 잘 자. 도착해서 만나. 휠체어나 유모차 있으면 칠, 지금 육 번인데 칠 주차장이나 슬로프 주차장으로 가면 그 셔틀 안 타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입구부터 예쁘다고요. 저 눈치, 눈치 게임에서 좀 잘한 거일 수도 어쩌면? 아, 진짜 너무 예쁜데요? <laughs> 아빠야! 우리 아빠 열심히 가방 걸고 있어요. 어, 예쁘다. 사람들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큐알코드가 활성화돼야 되거든요. 입장 삼십 분 전부터 활성화되더라고요. 신발이 어색해. 아, 어색해. <laughs> 자꾸 앉으려고 하지. 신발 신으면 그렇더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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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너무 예쁘다. 하린아, 이게 단풍이야. 어? 우리 제대로 된 단풍 처음 보지? 아리나! 아리나! 아리나!
우리가 좀 더 아래로 내려.
이십오 분 차량 예매하신 분은 앞쪽에서 줄 서서 대기해주세요.
안녕, 출발합니다.
뒤로 절승 출발합니다.
아니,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매원 자작나무 숲을 산책하시며 정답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멋진 추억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아린. 아이 예뻐.
엄마를 닮아가지고 자기 여기 차 탈
아이 예뻐.
하린아, 이거 유리야. 여기다 머리 갖다 대면 콩 한다? 아야 하는 거예요?
이제 왼쪽에 보시면 예, 단풍나무 있는데요. 되게 귀한 단풍나무 있습니다. 이게 다 큰 겁니다.
이번 승강, 승강장에서 하차하시거나 순환권을 구매하신 고객님들은 잠시 대기해 주세요.
이제 화담숲 보시면 되게 지루하시잖아요. 이제 보면서 조금이라도 재미라도 느끼시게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자라는 친구들은 이게 중국산 소나무고요. 이제 직선으로 자라는 친구들은 한국 토종입니다.
음.
시장에 나가면 중국산 소나무가 훨씬 비싼 가격이에요.
어, 예쁘다.
꼬불꼬불한 게 멋있어서 그런가?
그러게. 이렇게 중국산이 많이 침투해 있다.
어, 예쁘게 담기는데, 여보?
이제 오 초 뒤에 보심, 이제 밑으로 내려다 보시면 단풍 제일.
예쁘다. 아리나 진짜 알록달록하다, 그치? 엄마도 이 제대로 된 단풍은 진짜 처음 보네.
진행 방향의 왼쪽.
예쁘다, 여보.
이건 대박이야.
와, 진짜 예쁘다.
예쁘다.
예, 왼쪽에 보시면 사진 촬영 명소인 핑.
이번엔 모노레일 내려서 직접 걷고 있어요. 우아린! 우아린!
오아리.
지금 이거 과즙망 빠느라 바빠요.
오.
와.
어, 근데 이거 너무 앙상해.
아. 예쁘긴 예쁘다. 진짜 예쁜데요? 어, 근데 사람이 다 나오네.
우와.
어딜 보는 거야?
아리나. 쭉 가봐.
음, 산책로를 걸어보고 있어요.
빈돌이래. 전혀 모르겠걸. 처음 들어봐.
어, 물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파전 맛있어 보인다.
사진 진짜 맛있어 보여.
순대랑 김치, 두부김치랑. 어, 아니 여기 너무 예뻐요. 와. 아, 아빠 어땠어요, 화담숲?
향수? 어, 나쁘지 않은데?
괜찮나요? 우리 애기 자요.
일단,
안 보이네. 코하고 있어요. <laughs> 여보. <laughs> 짜잔. 아까 모노레일 타고서 이번에는 산책로로 걷는데 아까 탔을 때 너무 좋았어요. 이제 이 구간을 이승강장에 도착했어요. 와, 사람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아, 어, 단풍 아주 원 없이 보다 갑니다. 좋습니다. 아빠 좋아요?
어, 좀 힐링하는 느낌?
<laughs> 아기도 잘 자고 있어요.
등산. 그게 제일 좋아.
어, 아니 여기 등산 코스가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여서 하린이가 딱 여기 시작할 때 잤거든요. 등산 시작할 때. 그래서 딱 낮잠 채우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쁩니다. 화암승강장입니다. 와, 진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 꼬박 걸렸어요. 그치? 가는 길도 너무 예쁩니다. 우리 아기는 아주 잘 자고 있어요.
뭐야?
아. 와, 근데 색감이 예쁘긴 하네요, 확실히. 어, 마지막 코스에는 정원이 있는데 이게 아까 모노레일, 모노레일 탈 때 국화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예쁘다. 아빠 정원에서 한 컷. <laughs> 저랑 실, 신랑이랑 둘 다 보조개가 있어가지고 하린이가 벌써부터 보조개가 있더라고요. <laughs> 정원 국화는 약간 에버랜드 같다고 신랑이랑 얘기하고 있었어요.
그렇지, 그렇지.
이 커플 신발 신었지요, 오늘. <laughs> 딸 한 시간 십 분 자고 깼어요. 엄마, 엄마 여기 있어, 아린아.
많이 가네?
엄마 여기 있어. 아빠랑 같이 찍어줄까?
어?
<laughs> 아린아, 우리 딸. 꽃 너무 예쁘지, 아린아?
그냥 세로 가로 한 번에 찍었어. 두 번에 나눠 찍었어.
핑크밀리 만져봐. 어, 핑크밀리. 응.
어?
아빠가 마, 주네? 어, 무서워. 그 사이에 사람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저희는 이제 다 끝내고 갑니다. 엄마 너무너무 좋았는데 하린아 어땠어?
아, 진짜 재밌었다.
우리 내년에는 또 어떤 단풍 보러 갈까?
내년에는 어디 가지?
<laughs> 등산 가볼까?
등산 나쁘지 않지.
너무 좋았습니다. 화담숲. 안녕. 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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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엄마. 간질, 간질, 간질. 간질, 간질. 정말 무해한 웃음소리지 않아요, 뭐?
응.
간질, 간질.
공격! 공! 공격! 머리카락! 공격!